국제인권 모의 재판은 뭐 로스쿨생들뿐만 아니라 뭐 학부생들 아니면 다른 전공을 갖고 있는 대학원생들이 어, 각자 출제된 문제를 가지고 한 한 달 정도, 두 달 정도의 시간 동안 그 문제에 대해서 자신의 서면들을 어, 청구인 그리고 상대방 입장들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요. 어, 하루에 사실 대회죠. 하루의 대회 동안 자신이 그동안 준비했던 것들을 경연을 하는 방식들로서 진행이 되는데요.
전혀 생각해보지 못한 인권 주제에 대해서 맞닥뜨리고 그것에 대해서 고민하는 과정을 통해서 인권 사고력에 대해서, 그리고 인권 상상력에 대해서, 그리고 더 나아가 인권 감수성에 대해서 개인으로서는 많은 성장을 이룬 것 같아요.
예, 그 하루 동안 굉장히 많이 배울 수 있었던 대회였고, 아주 다행히도 어, 제가 기회가 좋고 또 대진운이 좋고 또 운이 좋아서 어, 마지막 결승까지 가서 또 대회를 잘 마무리했고, 어, 그 대회의 결과로 한국인권재단이 시행하고 있는, 그 계속 하고 계시는 어, 인권연수라고 그러죠. 국제인권연수. 그래서 제네바도 다녀오고 뭐 유럽의 여러 나라들을 다니면서 인권의 다양한 현장들을 또 볼 수 있었던 기회를 또 함께 했었습니다.
뭐 재판이라는 대회지만 참 서로 많은 의견들을 나눌 수 있고 서로의 의견에 대해서 판단하고 고민하고 반박하, 반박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한 개인이 하루 만에 이룰 수 있는 성숙이 아, 이 정도로 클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모여서 치열하게 다투는 현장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